노벨 문화상을 받은 프랑스의 철학자 한 분을 소개합니다. 앙리 베르그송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분의 유명한 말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우리의 엉뚱한 행동을 제어하게 해준다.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게 해주어 사회가 경직되지 않고 윤순하게 해준다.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웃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웃음. 웃음은 진짜 우리의 엉뚱한 행동을 제어하게 해준다는 거죠. 또한 웃음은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게 해준다는 거죠. 웃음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도 유익할 뿐 아니라 여러분 아시잖아요. 개인의 건강에도 유익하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과학적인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웃음의 효과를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저를 한번 보시고요. 웃어보세요. 아니, 소리 내지 말고 제발. 소리 내지 말고 저 한번 웃어보세요. 제발. <laughs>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제발 플리즈. 스마일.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시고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이상하죠? 왜 웃지? 근데 여러분 웃으면요 몸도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혈압이 강해집니다. 웃어지면. 혈압이 낮으신 분들 하루 종일 웃어보세요. 혈압이 올라갈 겁니다. 통증 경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근육 운동 많이 웃으니까 얼굴의 근육이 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최고 다이어트. 여러분 이거보다 더 좋은 다이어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웃으면 다이어트, 몸 살도 빠집니다. 소화 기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웃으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수명이 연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웃으세요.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폐활량도 증가되고 그리고 우울감이 감소되고 면역력이 또 늘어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아세요? 하나님도 웃으, 웃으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 편에 하나님의 웃음이 등장합니다. 정말이에요. 볼까요? 시편 이 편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앉으신 분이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니라. 여러분, 하늘에 앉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웃으세요. God's laughter. 여러분, 그냥 웃음이 아니라 오늘 안타깝게도 시편 이 편 사 절은요, 하나님의 웃음이 비웃음이에요.
우리는 언제 비웃습니까? 너무 어이가 없거나 가소스러울 때 비웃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요, 하늘에서 땅을 보시면서 너무 어이가 없고 엉뚱한 행동을 하는 인간의 행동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사 절 말씀에 비웃으세요. 여러분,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시편 이 편이 쉬운 말씀은 아닙니다. 제가 평생 처음으로 시편 이 편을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비웃으시는 것들을 소개합니다. 근데 오늘 저는요 이 말씀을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의 웃음이 되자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보시고 웃고 계시는 거야. 여러분이 너무 기쁜 거야. 너무 자랑스러운 거야. 여러분이 하는 그 신앙생활, 그 사역, 헌신, 그 사랑, 그 베품, 그 나눔을 보시면서 하나님이요 하늘에서 비웃는 게 아니라 웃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 한번 하늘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얼굴 한번 그려보시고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보고 웃고 계세요. 잘한다. 자랑스럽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시편 이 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보시고 비웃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반대로 어떻게 하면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미소를 짓게 할 수 있는가 생각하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통치 안에 자유하라. 저를 따라해 보세요. 통치 안에 자유하라. Experience freedom under God's reign. 여러분, 통치 안에서 자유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진정 미소를 하나님이 짓고 계시다는 겁니다. 시편 이 편은요 제왕시입니다. 왕의 재위식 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라는 겁니다. 근데 너무나 제, 재밌는 것은요, 시편 이 편 읽을 때 누가 시편 이 편의 저자인지는 몰라요. 근데 신약에 가서 사도행전 사 장에 가면요, 시편 이 편의 저자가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이에요. 주께서는 주의 종, 우리 종 다윗의 입을 통해 성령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어째서? 오늘 이 어째서가 시편 이 편의 말씀의 시작이에요. 오늘 다윗이요, 왕이 되면서 본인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반역을 꾀하는 열방들을 보면서 오늘 다윗이요 시편 이 편을 통해 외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순종하라. 하나님 다스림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 반역의 사람들의 그 생각을 듣고 오늘 사도 아니 다윗이 선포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어볼까요? 시편 이 편 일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째서 나라들이 술렁거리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꾀하는가? 그리고 이 절, 세상의 왕들이 자기를 내세우고 통치자들이 모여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스리며. 여러분, 일 절에 나라들, 민족들, 영어로 nations and people, 그리고 이 절에 세상의 왕들, the kings of the earth, 그 다음에 이 절에 통치자들, the rulers. 이들은요, 모든 세상에 권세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질도 있고요, 군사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자들이에요. 근데 이들이 어떤 일을 꾸밉니까? 일 절에 보니까 술렁거리고 헛된 일을 꾸미고, 그리고 이 절에 자기를 내세우고, 그리고 이 절 후반에 최악으로 어떤 일을 합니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일을 거스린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무시한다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내가 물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군사가 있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나는 하나님의 통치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로부터 번역, 반역을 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무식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통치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들 있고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싶은 마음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통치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런 말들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돈 쓰는데, 시간 쓰는데, 힘 쓰는데 하나님 간섭하지 마세요. 하나님한테 간섭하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님, 저를요 말씀의 울타리 안에 가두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또 저에게 주님의 일 같은 것들 시키지 말아주세요. 저도 세상 사람들처럼 자유롭게 살고 싶습니다. 그걸 말하는 사람들이 오늘 시편 이 편의 주인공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반역을 통해서 자유를 이루는 존재가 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향한 순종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이루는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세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누가? 진리. 누구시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이 진리를 벗어나서는요, 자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진리 안에 거하는 자에게 자유가 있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가 없는 곳에 자유가 없는 거예요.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이 그걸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께서는 영이시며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습니까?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통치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통치를 무시하고 주님의 통, 통치를 거절하는 자에게는 진정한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적용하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 우리 교회에서 예배 오래전부터 드리시면서 예배만 드리고 그냥 누가 누군지 모르는 성도님들 계시죠. 등록도 안 하고 순도 안 가고 순예배 가라 그러면 이런저런 피해 다니시는 분들, 일대일 양육하라 그러면 도망 다니는 분들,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기를 꺼려하는 분들이 이곳에 계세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 난 뉴저지 온누리교회가 너무 좋아, 나를 가만히 내버려둬서. 아니요, 우리 교회 여러분 가만히 내버려두는 교회 아니에요. 순, 일대일, 선교, 교회 공동체에 계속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 대부분의 성도님들의 어떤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팬데믹 등에 더했어요. Leave me alone. 여러분, 그냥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자유일까요? 명심하십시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이 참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매여서 교회 공동체의 자유를 경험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세밀한 통치 안에 거하기를 바라면서 우리의 몸된 교회가 주는 자유가 있습니다. 저는요, 뉴저지 온누리교회 생각하면 제가 너무 기쁜 게 뭐냐면 우리 교회 안에 자유가 있어요. 그 진리 안에 있는 자유가 있어요. 주일날 어떤 목사가 이런 복장으로 설교를 합니까? 여러분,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 중에 이렇게 옷 입고 설교하는 목회자 있습니까? 근데 중요한 게 뭐야? 제가 무슨 옷을 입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입술을 통해 무슨 말이 전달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미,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 중에 이런 엘이디를 쓰는 교회가 없어요. 여러분 아세요? 얼마나 좋아요? 싫어요? 옛날 스크린 다를까요?
종이로 프린트해서 드릴까요? 뭐 할까요? 우리는요, 어떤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통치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주가 다스리네. 제가 미국 와서 영어 모를 때 불렀던 찬양이 있어요. Our God reign. 그 reign이라는 단어가 몰랐어요. 소리로 들려올 때 뭔지 아세요? 비. Our God reign. 이게 뭐야? 우리 하나님이 비? 그 reign이, 그 발음은 비처럼 들렸는데 소리는 비인데 하나님의 통치였어요. Our God reign. 제가 팔 학년 때 손들면서 Our God reign, Our God reign, Our God reign. 금요일마다 매주 우리 불렀어요. 여러분, 오늘 고백합시다. 주가 다스리세요. 주님의 통치 안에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 주님 통치 밖에 있기를 원하는 것이 세상의 자유예요. 우리에게는 주님의 통치 안에 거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진정으로 미소 짓는 사람은 누굴까? 기름 부음 앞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기름 부음 앞에 순종하라. 이제 저와 여러분요, 세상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기름 부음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시편 이 편 오 절과 육 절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진노하셔서 그들을 꾸짖고 그들을 놀라게 하시며 내가 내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노라 하시니라. 여기에 진노, 꾸짖고 놀랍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육 절에 내가 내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 가서 또 이렇게 고백하죠. 너는 그들을 쇠지팡이로 다스리며 토기장이가 자기 그릇을 부숴 버리듯 그들을 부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오 절처럼 진노하시고 꾸짖으시고 놀랍게 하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요, 분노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 하나님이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처럼 쇠지팡이가 다스리시며 토기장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을 부셔버리듯 세상에 아무리 힘 있는 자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쉽게 깨질 수 있는 질그릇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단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대적했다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죠. 오늘 말씀에 시편 이 편 이 절 말씀으로 돌아가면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거스리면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기에 기름 부은 자는 구원의 언어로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 메시아는 예수님이세요. Jesus Christ is the Messiah. 예수님을 대적하지 말고 예수님께 순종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거꾸로 살고 있어요. 예수님을 대적하고 세상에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선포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오니 나는 세상의 것들 대적하고 나는 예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름 부은 자, 그 예수님 또한 기름 부은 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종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모세, 여호수아, 다윗. 그래서 오늘 육 절에 내가 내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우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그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것, 이것보다 더 순, 급히 우리가 순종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의 말에 빨리 내가 행동을 취하는 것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름 부은 자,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 지난주에 저희 아들이 선교를 갔다 왔습니다. 음, 크게 변하는 건 없었어요. 뭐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갔다 온 그 자체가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떠나는 날 새벽에 그냥 용돈을 좀 줬고요. 그 용돈을 받고 그래도 기특하게 도미니카에서 선물을 사가지고 왔어요. 어, 참 그래도 돈을 준 아빠를 생각하면서 제일 아빠한테 큰 돈을 썼습니다. 도미니카 모자와 이렇게 팔찌 하나 사왔어요. 근데 아들과 이런 이런 얘기하면서 어, 선교에 대해서, 근데 제가 그렇게 뭐 아들과 이렇게 많이 소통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들을 보면서 그래도 일주일 동안 선교지에 가서 고생한 아들을 보니까 그냥 기특한 거예요. 그날 또 비행기가 delay가 돼서 도착이 원래 아홉 시 사십팔 분 저녁이었는데 교회 주차장에 새벽 세 시 이십 분에 도착한 거예요. 근데 뭐 저는 뭐 당연히 담임 목사로 나오는 건 아니었지만 아빠로 제가 잠을 안 자고 새벽에 나와서 우리 도착하는 우리 파워웨이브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데 아이들이 그 차에서 내리는데 아, 이, 이, 이거, 이거는 말로 할 수 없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진짜 개구쟁이, 아, 지금도 개구쟁이죠. 돌아와서 뭐 변한 거 없을 거야. 조금 아, 집에 샤워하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러고, 우리 현민은 저를 보자마자 첫 마디가 뭐냐면 I need to go home. Why? I need to go use the bidet.
그래서 비데? 비데가 뭐지? 얼마나 비데를, 비데가 그리웠으면. 그리고 he said to me, I need to take hot shower, hot water. 근데 여러분 아세요? 일주일 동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 선교지에서 열심히 비비에스도 하고 고아원 사역도 하고 아침마다 큐티하고 교회 수요예배 가서 특순도 하면서 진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들의 삶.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그들을 닮아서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삶. 오늘 다윗이요, 오늘 보면요, 제가 다윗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다윗이요, 사울 왕을 여러 번 죽일 수 있었어요, 본인의 힘으로. 근데 여러분 아세요? 다윗이요, 사울 왕을 직접 본인의 힘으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렸어요. 본인이 앞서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 그 기름 부음 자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께 하듯 친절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그 세 가지 고백을 하고 살아가면요, 가정이 변합니다. 교회가 변합니다. 그리고 세상이 변합니다. 그 예수님 앞에 순종하면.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지 말고 주께 하듯 마음을 다해 하십시오. 마음을 다해 주님께 순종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으로 진정 미소 짓게 만드는 사람은 하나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켜라. 절 따라 보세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켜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켜라. Transform the nations according to God's will. 여러분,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여호와의 율례를 선포하리라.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여러분, 기름 부은 왕께서 주시는 명령이 뭡니까? 너는 내 아들이다. You are my son.
오늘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Today I become your father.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때 독생자라는 뜻은요, 외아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독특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하고 동등하신 분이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여러분, 왜 예수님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씀 그대로 하셨고 아버지가 하시고자 하는 일을 다 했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행해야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이요, 남북 전쟁 때 힘든 상황을 겪고 있을 때 그의 참모 중 하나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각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전쟁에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 그의 참모가 얘기한 거예요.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근데 링컨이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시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내 편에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편이세요. 우리가 기도할 게 뭔지 아세요? 오히려 반대로 내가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에게 오늘 팔 절의 말씀의 축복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방 민족들을 내게 기업으로 주어 온 세상이 내 소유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나 그분의 뜻 안에 거하는 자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방법대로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은 것처럼 어디로 가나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사람. 저럼 아까 제가 축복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면요, 여러분 가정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그러면 그 뜻을 이루어 드리십시오. 또한 여러분 직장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그 뜻을 기꺼이 이루어 보세요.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그럼 거기에 헌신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고 비웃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고 참된 웃음을 짓게 하신다는 겁니다.
어, 하용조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 목사님 오랜만에 사진으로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항상 이렇게 웃는 분이셨어요. 제가 이렇게 교회 예배 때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인사가 제가 손을 들고 할렐루야 하는 게 솔직히 하 목사님 카피예요. 하 목사님 소천하신 후에 제가 어디에서 어떤 설교를 하든 하 목사님처럼 할렐루야를 외치겠다 했는데 제가 할렐루야는 다 외치는데 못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하, 하 목사님처럼 이런 자신감의 웃음이 없어요, 저한테는. 저도 많이 웃는 사람이고 많은 분들을 웃게 만드는 사람이지만 제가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킨 한 분 제 삶 속에 있었다면 바로 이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웃는 걸 참 좋아하셨어요. 특별히 제가 많이 웃겨드렸어요. <laughs> 차 안에서 웃겨드리면 막 웃으시고 또 해봐. <laughs> 내가 무슨 기계인 줄 알고 이렇게 웃겨드리면 <laughs> 또 뭐 계속 차 막힐 때마다 또 또 그래서 막 이렇게 준비하고 다녔어요. 근데 하 목사님이 남겨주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쉬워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하고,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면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우리는 쉬운 것만 하려 그래. 아니, 어떤 분들은 쉬운 것도 안 해. 아예 안 하고 싶어. 뭐든지 안 해. 쉽든지 어렵든지. 여러분 아세요? 우리는요, 쉬운 것만 하는 게 우리의 신앙이 아니고요, 어려운 거 있으면 피해가는 게 아니라 쉽든지 어렵든지 그게 우리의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게 뭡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이면요, 우리가 어려운 거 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뜻이면요, 우리 교회 개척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면요, 우리 선교 계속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면요, 우리 중동에 가서 복음 전해야 돼요. 교회가 쉬운 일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또한 교회는요, 어려운 일만 하는 게가 아니에요. 교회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열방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열방을 변화시킨다는데 왜 안 하겠습니까? 열방을 변화시킨다는데 왜 교회가 갖고 있는 거 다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중요합니까? 열방을 변화시키는 게 저는요, 열방 변화시키는 거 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뜻 안에 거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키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오늘도 하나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복, 오늘 그 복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마지막 십이 절 말씀이에요. 십이 절 말씀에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그분의 아들께 입을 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진노하셔서 가는 길에 네가 멸망하리라. 그 진노는 급하시니라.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복이 있도다. 여러분, 지난주에 복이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잎이 시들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오늘 시편 이 편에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의지한다. 영어로 rely, 뭐 cling on to. 근데 오늘 어떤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에 어떤 영어 단어를 씁니까? Blessed are those who take refuge in Him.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주님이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시고 내가 기름 부은 그 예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열방을 변화시키는 삶을 경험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